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12월 8일이고요. 아침 6시 58분입니다. 벌써 7시가 다 됐는데도 날이 이렇게 많이 밝진 않아요. 오늘 여기 삼포리에 간이방파제 아래쪽 포인트인데 이쪽 해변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왔어요. 아침 6시에 풀 간조인데 지금 물이 많이 빠졌거든요. 근데 오늘 생각보다 파도가 조금 있네요. 파도가 센데 파도를 잘 피해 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요 며칠 계속 쌀쌀하다가 이제 조금 안정기에 들은 것 같아요. 어제 밤부터 기온이 11도, 10도 정도 찍히고 수온도 13도에서 계속 머물고 있거든요. 이게 날씨가 좀 추워졌지만 얘네가 먹이 활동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날씨가 좀 일정할 때는 먹이 활동을 할 거란 말이지. 서퍼 40 골드 컬러. 오, 생각보다 파도가 너무 센데요. 여기는 멀리 여밭이 좀씩 있기 때문에 그 여밭 사이사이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우, <laughs> 파도 왜 이러냐. 파도가 지금 너무 세서 여기는 안 될 것 같고요. 물이 좀 받치는 곳, 만으로 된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뭐고? <laughs> 자, 진복교회 옆에 있는 작은 해변으로 왔습니다. 처음부터 여기로 왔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오늘 계획이 원래 거기서 해보고 안 되면 여기 올라 그랬는데 거기서 아예 낚시를 못했으니까 한 10분? 한 20분 정도를 좀 소비를 했네요, 그냥. 야, 요 며칠 사이 여기 또 해변이 모양이 바뀌었네요. 원래 이런 자갈모래가 요 앞쪽에 전체적으로 다 있었는데 그게 다 지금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해변의 길이도 이 폭이라 그래야 되나? 이것도 엄청 길어졌네요. 요 앞쪽에 있었는데. 자, 다시 시작해 볼게요. 지금 풀 간조 타임이라서 발 앞에 브레이크 라인까지 보이네. 아, 멀리 또 오리가 있는 거 보니까 조금 불길하긴 한데 바닥 찍고 5초 정도 걸리네요. 아우, 나가는 조류가 제법 강합니다. 루어의 저항이 좀 느껴질 정도로 천천히 리트리브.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 편이거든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해가 있었으면 확실히 완벽했는데. 아, 수심이 깊다기보다는 조류빨 같은데. 지금 아침 기온은 11도로 낮은 편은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최대한 멀리 확률을 높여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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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링에 크다 크다. 나이스. 역시. 사이즈 제법 됩니다. 아, 완전히 떴어, 떴어. 지금 떠버렸어. 아, 빠지면 안 되는데. 아, 자, retrieve에 반응이 없어서 jerking 낚시를 줬는데 정확하게 물어줬어요. 나이스. 오케이, 광어다. 역시. 자, 기온이 조금씩 올라가고 하니까 광어가 나와주네요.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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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정적인 수온이 이렇게. 오늘 제가 왜 여기 해변에 왔냐면 옛날 배스 낚시할 때 생각을 좀 했는데 좀 추워져도 겨울에 배스들이 먹이 활동을 하거든요. 그리고 연안 가까이 또 붙어요. 그래서 바다도 크게 다르지 않겠나 했는데 어제 저녁에 기온이 좀 높고 수온은 지금 13도로 좀 일정한 수온이고 해서, 여기는 낮 시간에 조과가 좀 안 좋았던 곳입니다. 저녁에 기온이 높으면 야간에 먹이 활동을 하거나 그 먹이 활동을 못한 개체들이 아침에 해 뜰 때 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 뭐 운도 좋았다고 봐야죠. 자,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 이게 <laughs> 아, 지금 오늘 12월 8일입니다. 나이스. 7시 25분에 해 뜨기 딱 직전에 나와줬습니다. 굉장히 시원한 입질. 아, 빵도 괜찮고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자, 49.
49cm. <laughs> 맛이 있겠다. 킵 할게요. 무게도 제법 무거워요. 3.5초. 뭐지? 잠깐 딴짓거리 했더만 바로 걸리네. 우와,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할게요. 어우, 이쪽은 파도가 너무 세네. 아, 이제 해가 어느 정도 떴는데, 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아, 다시 조금 더 이동해 봅시다. 아, 근데 좀 멀다. 되게 멀리서 활동을 하네. Jerking 방식을 아까는 바닥을 노렸는데 이제는 바닥하고, 야, 있어! 입질, 입질! 바닥하고 중층까지 같이 노린다고 말하려 하는데 입질 왔어요. 중층에서. 자, 지금 수심이 그래 안 깊기 때문에 다시 물어줄라나? 선생님들, 다시 왔습니다. 어제 아침에 너무 짧게 낚시한 것 같아서 오늘 다시 한번 와봤어요. 오늘도 똑같이 나와주진 않겠지. 오늘 아침 기온 13도. 그냥 뭐 가을 날씨야 지금. 어제는 오른쪽에서 했으니까 오늘은 왼쪽부터 한번 가서 해볼게요. 지금 시간이 7시고 아직 해 뜨려면 멀었어요. 아, 분위기 좋다. 어제보다 파도는 덜하고. 그러니까 그 포인트에는 그 광어 한 마리가 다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떤 다른 이유에 의해서 또 입을 안 벌렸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고기 바로 밑에 있는 오산해변 왔습니다. 오늘 물색도 좋고요, 기온도 좋고 조건이 진짜 좋습니다. 오늘 있으면 무조건 나오는데 없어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개체수 문제인 것 같아요. 개체수. 아, 오늘 공기가 차다.
나이스! 나이스! 아, 황어 같은데 발 앞에서. 황어지? 농어 아니야? 아니. 에이, 봐, 이럴 줄 알았어. 발 앞에서 릴링 하다가 폴링 할 때 물면 거의 대부분 황어예요, 황어. 아이고, 미안하다. 아이고, 자, 가자, 가자. 아니, 오늘 원래 기온이 높다 했거든요, 일기예보에. 아침 기온이 15도, 12시에는 18도까지 올라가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구름이 해를 좀 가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쌀쌀합니다. 어제는 이렇게 춥진 않았거든요. 아, 겨울은 홈통에서 답을 찾아야 될 텐데. 자, 시장님들, 여기는 이 진복 방파제 옆에 있는 작은 해변이고요. 제가 요 며칠 좀 다녀보니까 겨울은 좀 조류 소통이 좋은 곳, 완전 일자로 쭉 뻗은 해변들 있죠. 본 시즌에 우리가 많이 갔던 그런 해변들은 좀 포인트가 별론 것 같아요. 그럼 어떤 데를 가야 되냐, 만으로 되어 있는 좀 약간 휘어져 있는 홈통 포인트, 그런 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오른쪽에서 조류가 이쪽으로 받치는데, 여기도 요 왼쪽 여기가 약간 작은 홈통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주변을 한번 던져 볼게요. 아, 오늘 조류 나이스! 나이스! 아, 또 황어인가? 아, 이 발 앞에서 입질하면 다 황어, 황어.
여기도 시즌 때는 진짜 안 나왔었거든요. 시즌 때 안 나왔으니까 여기서 나올란가. 오케이, 여기도 홈통이다. 아, 여기도 이렇게 안으로 약간 들어와 있죠. 요런 데가 겨울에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서퍼 40 가자. 와, 바닥치는데 제법 걸린다. 아, 이거 나와줄만 한데 지금 간조 때라서 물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원래는 여기서 해야 되는데 거의 한 5m 정도를 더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나이스! 나이스! 자, 따라와서 물었어요. 리트리브에. 나이스! 아, 연안을 달린다. 제발. 바닥에서 살짝 뛰어서 천천히 가면 안 돼. 아, 그걸 따라와서 물어주네. 아, 얼굴 한번 보자. 뭔데? 보자. 오늘 참. 저 뒤에 할아버지 또 보고 난리 났다. 황어, 황어. 아, 씨. 야, 리트리브에도 황어가 무네. 으, 이거. <laughs> 뚝 떨어질 때 이제 황어가 잘 물다 보니까 그냥 리트리브에는 이제 당연히 황어는 아닌 줄 알았는데 황어였어요. 자, 최대한 좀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렇지, 여기 좀 깊다. 분명히 깊은 구간이 있거든요, 해변마다. 근데 그게 거의 센터인 것 같아요, 센터. 센터 아니면 양쪽에 가장자리. 가자, 쌤들. 도저히 힘들어서 이제 못하겠다. 아, 좀 아쉽네요. 아, 참 광어.
어제 잡았던 광어가 그 포인트 도착해서 7분 만인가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광어라는 고기 자체가 공격성도 강하고 있으면 무조건 루어를 공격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생각이나 계획대로 광어가 잡히길래 조금 자만했는데 바로 하루 만에 겸손해지네요. 아, 철수하겠습니다. 아. 베이트가 뭔지 한번 봅시다. 아, 내장이 비어있어. 아무것도 없어요. 내장에 텅텅 비었어. 알. 와, 잘 먹겠습니다. 아까 하나 맛을 봤는데 많이 고소하더라고요. 먹어봅시다. 일단 등살 먼저 한 개 더 먹어보자. 이건 뱃살, 이건 배 부분.
지느러미도 제가 전에 영상에서 성대를 먹고 광어랑 비슷하다 했잖아요. 그 말 취소하겠습니다. 따라올 수가 없네. 야, 한 12시간 정도 숙성을 했는데, 아, 진짜 연하고 부드럽고 그 입에서 약간 녹는다 그래야 되나? 신기하네요. 뭔가 희한한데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다시 먹어볼게. 일단 그 활어의 그 물컹한 그런 건 아예 없고 딱 씹었을 때 사르르 좀 녹아내리는 그런 게 있고요. 오롯이 할 때 기름이 별로 없었는 것 같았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기름기가 있네. 살에 기름기가 있네. 살에. 지느러미. 아, 지느러미 진짜 부드럽다. 전에 대광어는 지느러미 질겼는데, 아, 얘는 진짜 부드럽네요. 녹는다는 말이 딱 맞다. 와, 지금 광어 잡아야 된다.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거는. 아.